예, 오늘은 제가 잘 쓰지 않는 주제 설교의 방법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을 골로새서 1장 16절을 정했지만 사실은 본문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 나오는 본문이 이것이라서 이 부분을 제가 정했고, 내용은 좀 주제 설교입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예, 지금 전 세계는 공통적인 하나의 문제 때문에 지금 고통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념의 문제도 아니고 경제의 문제도 아니고 전염병의 문제입니다. 예전 우리 개역 성경으로 따지면 역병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문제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전 세계를 다 공포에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하루에도 확진자들이 막 굉장히 수를 헤아릴 정도로 늘어나고 있고, 또 그 가운데 일부는 안타깝게 목숨을 잃기도 하고, 지역 간 통행이 제한되고 경제활동이 멈추고, 전염병 하나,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아주 많이 지금 두려움과 위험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이것이 사회적 손실이 얼마고 경제 손실이 얼마인가, 이건 아직 추산도 할 수 없을 정도고, 이런 일들이 결국 우리 개인에도 또 우리 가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믿는 자로서 신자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2주간의 예배 모임에 관해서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간에도 또 교회 지도자들도 이건 드려야 된다, 드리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상황 가운데, 특별히 주어진 현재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고 신자들이 어떤 입장을 가져야 되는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성경 본문들이 주는 교훈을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가 개혁주의라고 말하고, 또 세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사실들을 고백하는 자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게 고백한다면 지금 일어나는 이 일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때, 찬양을 할 때, 예배할 때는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과 하나님의 주권을 잘 연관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떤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받으시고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전에 봉독했던 골로새서 1장 16절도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다는 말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통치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일어나는 일은 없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신앙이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됩니다. 이것은 모든 다른 이어지는 일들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의 시편 103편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는도다 라고 했는데 원어를 가지고 직역하면 여호와께서 하늘에 자신의 보좌를 세우셨다. 모든 통치자들 위해 자신의 왕국을 세우셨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에 보이는 세상, 그 보이지 않는 세상 그 위에 왕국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시편 99편 1절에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 좌정하시니 땅이 요동할 것이로다 라고 하는데 여기 통치하신다, 통치하시니라는 말은 왕의 직을 수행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왕의 직을 수행하고 계시니까 그 앞에 떨 대상들이 만민이 그 앞에서 떨어야 되고 또 땅이 요동해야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보이는 모든 일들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을 가지고 또 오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 핑계, 하나님 탓으로 돌려야 된다라는 그 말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네, 뭐 얼마 전에 인터넷 보다가 보니까 이게 정말 신이 허락한 것이라면 그건 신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람을 위하지 않는 신은 신이 아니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사람을 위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한다는 것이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욕심을 충족하는 것을 신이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서 부모가 자녀들이 잘못되고 있는데도 자녀를 위한다고 하는 것이 자녀가 원하는 것을 다 해주는 것이 자녀를 위한 것이고 그렇게 해주지 않는 부모는 부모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통치하시고 역시 하나님의 기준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를 생각하면 나 중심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세상을 생각해 본다면 나는 사실 변두리에 불과한 것이고 세상을 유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을 인정한다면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하지 못할 때 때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경고하시고 그래도 듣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때로 그것을 징계하시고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러한 일들을 당했을 때 우리가 책임을 하나님께 미루고 탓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서 어떤 일들을 행하고 계신지 그리고 왜 이런 일들을 행하고 계신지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러면 이 가운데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이 순서로 성경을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우선 우리 눈에 드러난 일들을 가지고 좀 봐야 되는데, 그냥 날마다 뉴스 보면 확진자가 몇 명 늘었고 휴대폰에서 매일같이 막 시도 때도 없이 막 무슨 동선을 알리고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가? 아니, 조금 더 문맥을 넓혀서 좀 큰 문맥에서 좀 일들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드러나는 것이 크게 세 가지인데, 하나는 국가와 사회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네. 국가가 국가 사회에서 문을 닫고 열라고 말하고 물품이 오가지 않고 수출입이 제한되고 지금 이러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일들입니다. 뭐 오늘 아침으로 저는 확인 못했어요. 어제까지 뭐 70개국이 넘는 나라가 대한민국에서는 비행기를 차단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는 가겠지만 짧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막강한 국가들이 많고 권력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막강한 국가나 권력들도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뭐가 방해를 받고 또 때로는 정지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조직이라고 하는 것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행하심 앞에는 너무 미약할 수 있다는 사실. 네. 그 정도만 생각하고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분이 아니니까. 두 번째로 특이하게 나타나는 현상이 다 아시겠지만 이 한 단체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심각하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현상인데, 재밌다는 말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현상만 가지고 볼 때에 물론 일어난 일들은 참 안타까운 일들이지만 사실 이 코로나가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미국에서는 다른 뉴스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한 지역에서 독감이 유행해서 8,000명이 사망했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8,000명이 사망한 뉴스가 떠도 전 세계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 중국이 하루에 몇천 명씩 확진이 되고 이렇게도 사람들이 크게 놀라지 않았는데 작은 나라 대한민국 대구에서 한 단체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까 지금 전 세계가 그곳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그 단체를 지금 파헤치려고, 다른 나라에서도 그 단체를 지금 파헤치려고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드러나 보니 생각보다 사회 깊숙이, 그죠? 이 단체가 많이 뿌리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뭔가를 드러내시는구나. 그동안 교회가 또 피해자들이 막 열심히 노력하고 앞에서 부르짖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이 일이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순식간에 드러나지고 또 이것이 사람들에게 관심거리가 되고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 볼 수 있을 것이고, 세 번째가 이것입니다. 교회입니다. 교회. 예, 특별히 이제 예배로 이렇게 대표되는 교회 활동인데, 교회 지금 예배를 드리지 마라, 뭐 드려도 된다, 찬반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는 반드시 드려야 된다, 이것은 신앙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아니다, 교회가 사회를 위해서 배려해야 될 때다라고 말하는데, 교회는 문화공동체 아니고 친목 공동체 아니고 신앙 공동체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적인 관점에서 이 문제를 생각해 볼 만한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예배를 교회 자체의 이유가 아니라 교회 밖의 이유 때문에 금지를 당하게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흔히 말하는 대로 사단이 방해를 하는 경우죠. 핍박을 하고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경우가 하나 있고, 하나는 하나님이 예배를 막으시는 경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예배를 막으시는 경우 나옵니다. 하나씩 생각해야죠. 사단이 예배를 막는 경우, 때로는 성전을 파괴하고, 뭐 우리도 일제시대 겪었잖아요. 그죠? 로마 때도 그랬잖아요. 그죠? 많은 경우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예배하는 자를 때로는 잡아 죽이기도 하고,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나 무슬림 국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형태로 예배가 방해받는 경우가 하나 있는데, 지금 한국교회 형태는 그런 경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하나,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또 다른 하나의 케이스가 하나님께서 예배를 막으시는 경우인데, 대표적인 두 가지 예가 구약의 이사야서 1장에 한번 나오고 말라기서 1장에 한번 나오거든요. 이사야서 1장 11절을 먼저 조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 12절부터 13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누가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말라기 1장 8절에 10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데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나 말라기나 뭐 이 분열왕국 말기에 나타나는 현상이긴 한데, 그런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드러난 한 가지 요소가 있어요. 둘 다 무엇을 가지고 예배를 막냐면 헛된 예배를 막습니다. 헛된 예배. 헛되이 드리는 것을. 이사야도 그렇고 말라기도 그렇고. 헛되다라는 말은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말이고 비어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헛된 예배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혹시나 한국 교회가, 혹시나 지금 교회들이 이 말씀 앞에 자신 있는지, 무조건 예배를 목숨 걸고 무조건 예배를 드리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이유가, 예배를 드리는 자세가 혹시 하나님 앞에 합당한지 아닌지. 이런 마태복음 7장에 보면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하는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가시 아니라고 말씀하실 때에 선지자 노릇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것이 내가 평생을 예배를 드렸는데 교회가 한 번도 예배를 쉰 적이 없는데 이런 것이 명분이 되어야 되는가? 그것은 명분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원래 내가 예배를 너무 드리고 싶은데, 예배를 너무 사모하고 있는데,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꼭 만나고 싶은데 예배가 안 된다고 하니 안타깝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지, 아, 애매한데 예배 안 드려준다니까 참 좋네, 혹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네. 그 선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니 안 드려야 되니 이게 논해진다면 그 논란 자체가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려질 때도 드려지지 않을 때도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 앞에 헛되지 않은 예배, 헛되지 않은 마음, 헛되지 않은 제물, 이것이 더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회 가운데 바이러스 하나를 가지고 하시는 일이 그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뭔가 일 하나 하시고, 참 사람이 세운 제도나 권력이나 모든 것들이 자연 앞에서도 힘을 쓰지 못하는, 자, 우리가 절대적이라 생각하고 너무 크다 보이지만 사실은 뭐 지금 어느 나라의 부통령도 뭐 코로나에 <laughs> 감염이 되고 이렇게 말하는데, 사람이 이런 뭐 자연재해 앞에서는 뭐 별반 다를 게 없이 다 공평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이것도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또 한 단체의 경우 이것이 사람이 하지 못한 일들 하나님께서 드러내어서 지금 다 노출시키고 그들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또 교회에 해악이 되고 있는 것을 지금 우리 대신 밝혀주고 계신 것도 분명히 일이 있잖아요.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박수치고 좋아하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 일 가운데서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세 가지 현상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짧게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먼저 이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과도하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이 바이러스가 별로 안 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일단 신앙적으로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이 허용하셨던지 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나지는 않을 것이니까 이 모든 것을 손에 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현상 때문에 하나님을 놓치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문제를 풀더라도 두려워하더라도 일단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이 모든 일들이 일단 하나님의 작정이나 허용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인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바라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님 앞에 겸비해지고 주님 앞에 낮아지는 이런 자세가 필요할 것이고, 교회 안에 예배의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의 평상시 신앙 자세가 우리는 예배를 너무나 드리고 싶어하는 신앙 자세인지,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급하는 상태에 있는지, 전혀 생각도 없다가 이슈가 있으니까 괜히 자존심 부리고 지금 되니 안 되니 이런 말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마음을 먼저 좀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있잖아요. 우리의 신앙하고 비상시 예배를 조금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떤 것과도 상관없이 하나님 우선을 버리지 말아야 되고, 예배 자체는 지나간 교회사를 쭉 살펴보면 경우에 따라서 얼마든지 폐지기도 하고 미뤄지기도 하고 시간도 바뀌고 얼마든지 경우는 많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혼돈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일 성수한다고 하면서 예배 시간 앉아있는 것을 주일 성수로 생각하는 이것 잘못이거든요. 예배는 주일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예배는 주일에 우리가 드려야 될 중요한 행사에 불과하고 주일 성수는 말 그대로 주 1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준이 어느 순간 낮아지고 좁아지고 해서 예배 한 시간을 딱 좁아진 상태가 있으니까 예배를 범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주일 성수를 위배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고, 사실은 예배 드리는 우리들도 예배 시간 아닌 때에 얼마든지 더 많이 주일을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기준으로 하나만 집착하고, 그거 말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중심, 하나님 주권, 하나님 제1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그러한 마음으로 주일을 보내고 있는가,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생각하고 있는가, 이런 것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사정에 따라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다시 드릴 때 그 예배는 문제가 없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혹 다른 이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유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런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힘써 지켜 드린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고 우리가 어떤 마음이냐, 어떤 자세냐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항상 최선이거든요. 최선. 예. 나 정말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정말 예배 드리고 싶은데 내 몸에 나타나는 증상이 안 좋다, 이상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다른 사람 몰라. 나는 예배 드릴래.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신앙은 아닐 것입니다. 예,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고 하나님 때문에 다른 신자와 교회와 가족을 위하고 이러한 자세를 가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기준에 생각한다면 이것이 드려지느냐 안 드려지느냐의 문제는 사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으로 생각할 것이 이제 교회 밖의 문제인데, 지금 이단에 대한 이 문제죠. 사실 교회가 건강할 때 이단들은 잘 나타나지 않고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잘 나타난다는 잘 아실 것입니다. 한국에 이렇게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이단이 사실 저 한 단체뿐만 아니잖아요. 지금 많은 이단들이 굉장히 힘을 얻고 활기를 치고 이 현상들이 그냥 우리만 피하면 돼. 저 앞에 그냥 스티커 붙이고 우리만 안 오면 괜찮으면 돼. 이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가 방심하고 때로 무관심한 그 사이에 어떻게 한국 교회가 지금 피해를 입고 있고 어떻게 한국 사회가 피해를 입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으니까 이제라도 교회 입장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어느 분 전화 오셔가지고 이 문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답을 하면서 이렇게 답을 드렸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문제는 하루에 몇 명씩 늘어나는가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 단체가 와해되어 버리면 거기에 속했던 신도들이 어디로 갈 것입니까? 자기들끼리 또 다른 단체를 만들지 않는다면 결국 기존 교회로 들어가게 될 것인데, 기존 교회는 그들을 맞아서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목회적으로 치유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네. 교단 차원에서 일을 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어느 교회 몇 명씩 갔는지 모르니까 교회 지도자들이 교회가 이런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제가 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을까요? 네, 우리가 사랑으로 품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들이 사랑의 문제 때문에 간 것은 아니거든요. 그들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 성경을 잘못 풀어내고 있는 알레고리로 바라보는 그 해석 관점, 그리고 신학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 부분들이 왜 잘못되었으며 어떻게 회복돼야 되는지에 대한 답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들을 받아들이는 교회마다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한국 교회가 이 문제 지금 준비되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국교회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드러난 일에 대해서 아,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교회가 회개하고 기도하고 우리의 신앙에 열심을 내야 되는 이 노력 한 가지 하고, 그리고 이 다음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교회가 준비해 나가는 일하고, 이 두 가지가 교회에 필요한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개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가 사실 그동안 많이 외면해 오던 터라, 그래서 제가 다른 목사님하고 한번 또 통화하면서 그 얘기를, 그 목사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글을 하나 쓰셨는데 대형 교회를 초점 맞춰서 글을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대형 교회 안에 이미 잠입해 있는 신자들, 한국 교회가 너무 대형화, 너무 물질주의 이곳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대형교회 이란 것들을 암적인 존재를 허락해서 말하는데 뭐 꼭 그것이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형교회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뭐 예전에 제가 처음에 듣기로는 300명 이상 교회는 2명 이상 다 추수꾼 있는 걸로 그렇게 들었거든요. 이게 500명으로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한에서는 300명까지는 제가 들었었습니다. 그 안에는 교회 안에 다 암적인 존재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 교회를 언제든지 바꾸고 증식시켜서 교회를 전복시킬 위험들이 다 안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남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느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한국 교회가 다 같이 안고 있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설교이기 때문에 본문 하나를 깊이 보는 이런 것보다도 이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먼저는 어쨌든 우리는 신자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가치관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일으키실 수도 있고 언제든지 끊으실 수도 있다는 것. 이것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일을 우리가 깊이 관찰해 보니까 참 사람이 참으로 무능하구나. 그렇게 막 비난하고 욕하고 이런 사람들도 참 이 앞에서는 참 약한 모습을 그대로 노출시키는구나. 이러한 사람의 연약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깨달을 수 있겠고, 그리고 드러난 또 하나 이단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래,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드러내셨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밥상을 차리고 계시니까 교회가 이 문제에 있어서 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라 생각하고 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목회적으로 대비해야 할 것이며, 그리고 세 번째로 교회 안에서의 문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약 이 문제가 정말 사단이 막는 문제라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나마 하나님이 예배를 경고하시는 문제라면 우리가 빨리 회개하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혹 그렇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혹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이 헛된 예배 혹은 다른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 이런 자세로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은 어쨌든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이 교훈 없이 그냥 사건으로 지나가게 될 것인지, 아니면 한국 교회에 교훈을 남기고 지나가게 될 것인지는 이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에 달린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문제를 바라봄으로 이 문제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고쳐야 되고 바꿔야 될 부분들을 점검해보고 고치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혹 우리가 그 가운데서 어떻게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높임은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그냥 피하면서 외면하면서 때로 내가 그 일을 당하게 됐을 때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이렇게 사건으로 일을 지낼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관찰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지를 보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도 발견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니 인간은 자연 앞에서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자연 앞에서도 한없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생각해 봅니다. 내가 가졌다고 생각할 때는 뭔가 떵떵거리고 자만하고 교만할 수 있지만 나 연약함이 노출될 때는 인간이 한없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또한 하나님께서 이 사회 가운데 그동안 암적인 존재였던 한 단체를 드러내게 하신 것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 문제를 바라보면서 더 경각심을 가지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얼마만큼 영향을 끼치고 얼마만큼 위험하게 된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준비하는 계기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혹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사회가 교회, 하나님께서 사회를 통해서 교회 예배를 도전하시는 것이 아닌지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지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모범이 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찾아보고 점검하고 노력하는 우리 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주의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이 순탄하게 잘 지나가게 하시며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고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 수없이 보여주셨사오니 속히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부분을 감당하며 고칠 때 주님께서 또 이 일도 순탄하게 지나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일에 한국교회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사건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